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신작 모바일게임 추천입니다. 최근에 오픈한 게임들 중 여덟 개의 게임을 골라 준비해보았으며 오늘 소개하는 작품들 이외에도 여러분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추천해줄 만한 게임이 따로 있다면 댓글을 통해 많이 공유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최근에 오픈한 게임들 가운데 즐겨볼 만한 작품은 무엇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무기미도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오픈한 타워 디펜스 방식의 알피지 게임으로 조금 어두운 컨셉과 화려한 일러스트, 전략적인 전투로 인해 오픈 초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무법도시인 디스시티에서 인류의 파멸을 막기 위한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여러 타입으로 나누어진 캐릭터들을 전략적으로 배치하고 상황에 따라 이동시키면서 진행을 해야 하는 전략성이 높은 디펜스 스타일의 전투와 수용소라는 독특한 컨셉을 살린 신문하는 컨텐츠 등 여러가지 매력을 보여주고 있어 구글 매출 순위 구 위를 기록하고 지난 접속자 순위 영상에서는 오 위를 기록하는 등 좋은 출발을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또한 호감도 개념의 복종력을 비롯해 스토리에서 획득한 증거물을 통해 특정 수감자의 신문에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나 미로 같은 구성의 비경 이외에도 길드전이나 혼탁한 우물 같은 여러 컨텐츠도 체험할 수 있으며 일반적인 디펜스 게임들과 달리 배치 이동부터 브레이크, 지휘관 스킬 등 꽤 손바쁜 플레이를 체험할 수 있는 작품이니 명일방주와 비슷한 느낌의 디펜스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일러스트가 뛰어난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무기미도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레온의 레전드 오브 네버랜드입니다. 십일월 구일 오픈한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원신과 제이의 나라 같은 분위기를 풍기는 깔끔한 카툰풍의 그래픽과 매력적인 다양한 캐릭터가 특징인 작품인데요. 게임에서는 검투사, 공예가, 학자, 레인저까지 네 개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해 시작하게 되지만 육십구 레벨 이후로는 서브 직업을 선택할 수 있어 실시간으로 직업을 바꿔가면서 싸울 수 있다는 특징과 전투 이외에도 낚시, 채광, 채집, 보물찾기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체험할 수 있고 다른 유저들과 단체로 채집이나 낚시를 할 수 있다던가 영역 전장, 일 대일 ladder 전장, 결혼식 같은 함께하는 요소도 많아 엠엠오알피지 특유의 매력을 잘 살리고 있는 작품입니다. 또한 전투를 함께하는 인간 모습의 정령이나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스킨 시스템, 염색을 통해 자신만의 외형을 만들 수 있는 탈 것 등 여러가지 요소가 존재하지만 전체적으로 원신의 하위 호환 같은 느낌이라는 점이나 전투 시 타격감이 굉장히 떨어진다는 점 등 단점도 많이 보이고 있는 작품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카툰풍 비주얼의 엠엠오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다른 유저와 함께하는 요소가 많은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레온의 레전드 오브 네버랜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풋볼 매니저 이천이십삼 모바일입니다. 엄청난 중독성으로 인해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은 축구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으로 피씨 버전의 발매와 더불어 모바일 버전도 함께 출시되었는데요. 게임은 축구팀의 감독이 되어 자신이 원하는 스쿼드를 구성하고 다양한 전술과 교체 등을 활용해 진행하는 디테일한 경기를 비롯해 팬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아야 한다거나 슈퍼스타부터 차세대 스타를 꿈꾸는 신인들을 육성하는 요소 등 축구와 관련된 다양한 컨텐츠가 있어 한번 플레이하면 빠져나오기 힘들다는 이유로 문명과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과 함께 삼 대 악마의 게임으로 불리고 있는 작품입니다. 또한 챔피언스 리그 같은 국제대회들의 정식 라이센스를 취득했다는 점이나 러시아가 국제대회 출전 불가능이라 대표팀도 게임에서 볼 수 없다는 점 등 실제 축구와 가장 흡사한 모습도 보여주는 등의 장점을 가졌지만 모바일 버전의 경우 경기 시 화면이 작전판 같은 모습으로만 보이기 때문에 보는 맛이 전혀 없는 완전하게 시뮬레이션 컨텐츠에만 초점을 맞춘 작품이라 개인적으로는 피씨 버전을 플레이하시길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그래도 피씨 게임을 플레이할 시간이 많지 않으신 분들이나 경기보다는 운영이나 작전 등의 요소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꽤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니 풋볼 매니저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감독이 되어 나만의 팀을 운영해보고 싶은 분들은 풋볼 매니저 이천이십삼 모바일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메멘토모리입니다. 시월 십팔일에 오픈한 방치형 어드벤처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마녀라 불리는 소녀들과 마녀 사냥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라이브 투디 그래픽으로 표현된 미려한 비주얼과 전략성이 필요하지만 간단한 조작만 존재하는 프로토 전투 시스템, 게임에 접속하지 않아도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는 방치형 요소 등 여러가지 편의 시스템들을 볼 수 있으며 각자 다른 과거 이야기를 가진 다양한 소녀들을 육성하는 요소를 비롯해 캐릭터별로 존재하는 오리지널 음악 및 유명 성우진분들의 더빙까지 있어 등장하는 소녀들에 대한 몰입감이나 개성을 잘 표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거기에 더해 장비, 진화 레벨 같은 여러 육성 요소도 존재하고 시공의 동굴, 배틀리그, 무한의 탑 같은 다양한 컨텐츠도 체험할 수 있다는 특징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오픈 초반 여러 버그를 비롯해 구글에서 강제로 환불이 되는 이상한 사태가 발생했다는 점이나 전투에서 유저가 할 만한 요소가 없어 호불호가 갈리는 작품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미소녀 캐릭터의 퀄리티가 좋은 방치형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음악이나 더빙 등의 요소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메멘토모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테일즈 오브 판테온 서머너즈 아레나입니다. 조금 옛스러운 인게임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지만 또 그것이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방치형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다양한 종류의 영웅을 모으고 육성하면서 스테이지를 진행해 나가는 익숙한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방치형 장르의 특징인 플레이어가 직접 게임을 하지 않아도 진행했던 스테이지에서 적들을 처치하며 장비나 재화 같은 보상을 모아주는 시스템과 속성 및 역할이 존재하는 여러 캐릭터들의 레벨을 올리고 장비, 진영, 각성 등 여러 방면으로 육성할 수 있는, 좋게 말하자면 익숙한, 솔직히 말하자면 특별할 것이 없는 조금 뻔한 시스템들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그래도 경기장, 룰렛, 시련, 영웅신전 등 다양한 컨텐츠가 존재하고 예전 턴제 알피지 게임에서 자주 볼 수 있던 타입의 그래픽과 은근히 화려한 스킬 연출, 좋은 등급의 캐릭터를 어렵지 않게 얻을 수 있다는 점 등 나름의 장점들이 있어 방치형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분들에게 오픈 초 좋은 반응을 얻으며 인기 게임 순위나 매출 순위에서 꽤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금을 하지 않을 경우 일정 레벨까지 이 배속을 하지 못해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이나 방치형 장르의 게임이지만 은근히 손이 많이 간다는 점 등 다소 아쉬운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방치형 알피지 장르의 신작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예전 감성의 캐릭터 비주얼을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테일즈 오브 판테온 서머너즈 아레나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트리 오브 세이비어 M입니다. 십일월 이일에 오픈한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제목처럼 일명 똥나무라 불리던 피씨 온라인 게임 트리 오브 세이비어의 모바일 버전인데요. 게임은 감각적인 동화풍 배경에서 hack and slash 스타일의 전투를 체험할 수 있으며 swordsman, wizard, archer, cleric 등 기본 직업에서 전직을 통해 다양한 직업을 선택할 수 있는 기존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고, 몬스터를 몰아서 한 번에 사냥하는 특유의 몰이사냥에 특화된 전투나 물리 엔진을 크게 개선해 바람이 불면 옷이나 머리가 휘날린다거나 전투나 이동 같은 캐릭터의 모션 등이 더 자연스러워졌고, 전투 컨텐츠 이외에도 농장이나 barrack 같은 하우징 요소도 볼 수 있어 생각보다 모바일로 잘 이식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모바일에 맞춰 동료 캐릭터 영입부터 여러 과금 요소가 추가되었기 때문에 오픈 초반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 생각보다 과금이 크게 필요하지 않아 요즘은 오히려 과금 쪽에 있어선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똥나무라 불린 이유였던 버그 문제는 역시나 모바일에서도 꽤 발견되고 있다는 점이나 아직 컨텐츠가 부족해 벌써부터 할 게 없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트리 오브 세이비어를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이나 아기자기한 비주얼과 hack and slash 스타일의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트리 오브 세이비어 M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도깨비 키우기 방치형 게임입니다. 귀여운 도깨비들의 화려한 액션과 속도감 있는 전투를 맛볼 수 있는 방치형 액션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마구 퍼주는 재화를 이용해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재미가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굉장히 빠른 속도감의 자동 전투로 진행되며 플레이어는 사냥하면서 얻은 재화를 이용해 다양한 능력치를 성장시킬 수 있고, 뽑기를 통해 무기, 장신구, 스킬, 유물 등을 획득하거나 공원, 던전, 동굴, 신전 등 일반적인 필드 사냥 이외에도 여러 컨텐츠가 존재해 다양한 컨텐츠를 플레이하면서 계속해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게임입니다. 또한 동료 도깨비를 영입해 함께 싸울 수도 있으며 화려한 외형의 무기를 뽑거나 다양한 스킬 중 자신의 취향에 맞는 스킬 세팅을 구성해 전투가 가능하고 다른 유저들과 함께 사냥하고 성장하는 길드 등 여러 요소가 있어 가볍게 플레이하기 좋은 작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다만 대부분의 도깨비 동료 캐릭터는 유료 재화만으로 획득할 수 있다는 점이나 상당히 빠른 속도로 캐릭터가 성장해 금방 게임이 질릴 수 있다는 점 등 나름의 아쉬운 점과 단점이 존재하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빠른 속도감의 전투나 화려한 액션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방치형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도깨비 키우기 방치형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승리의 여신 니케입니다. 요즘 가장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는 one hand gunshooting 장르의 게임으로 화려한 일러스트의 미소녀 캐릭터들로 간단하지만 조작하는 맛을 느낄 수 있는 슈팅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뛰어난 비주얼의 일러스트가 움직이는 라이브 투디 비주얼과 국내 성우진분들의 음성 더빙, 스토리 중간중간 나오는 애니메이션을 비롯해 몰입감 높은 스토리 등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으며, 드래그를 통해 조준 및 공격하는 스타일의 간단한 전투 방식이지만 등장하는 적을 잘 파악하고 캐릭터들마다 가지고 있는 무기의 종류와 특징을 생각한 뒤 빠르게 캐릭터를 바꿔가면서 플레이해야 한다는 점이나 스킬 개념의 버스트나 엄폐물을 잘 활용해 장전하고 적의 강력한 공격을 방어도 해야 하는 등 꽤 손바쁘게 플레이할 수 있어 국내뿐이 아닌 해외에서도 마켓 일 위를 차지하며 오픈 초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탐색, 기지, 협력전 등 여러 컨텐츠도 존재하고 게임에서 캐릭터들이 공격할 때의 뒤태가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는 등 많은 관심과 좋은 평가를 받기도 하지만 하드한 과금 요소를 비롯해 자잘한 버그가 지속적으로 발견되고 있다는 점, 지금도 꽤 캐릭터들의 수위가 높은 편이라 생각되지만 이것 역시 검열된 버전이라 실망한 유저들이 생기고 있다는 점 등 나름의 아쉬운 점과 단점도 많이 보이고 있는 작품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한 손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슈팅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뛰어난 퀄리티의 미소녀 캐릭터를 보고 싶은 분들은 승리의 여신 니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작 모바일게임 추천이었습니다. 최근에 오픈한 게임들 중 여덟 개를 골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요즘에는 무기미도, 승리의 여신 니케, 메멘토모리 등 주로 여성 캐릭터들만 등장하는 게임이 많이 오픈하고 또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미소녀 게임은 취향을 크게 타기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작품이지만 이번 신작들은 나름 독특한 시스템과 퀄리티까지 높아 구글 인기 차트와 매출 순위에서 모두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으니 한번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저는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기로 하며 끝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